아마추어 유단자의 실전보에서 장면도를 발췌했습니다. 좌하귀 쪽은 백의 세력이 좀 강하고 우상귀 쪽은 흑의 세력이 강한 곳에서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씌운 거는 이게 당연한 수입니다. 이게 정수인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서 이렇게 딱 끊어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둬야 되는 거죠? 좀 강하게 뒀다고는 하지만, 그리고 또 주변에 백돌이 많다고는 하지만 끊는 모양 자체가 별로 이렇게 예쁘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약간 속수라고 해서 흑이 이 돌을 백의 무리한 끊음을 응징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둬야 되는지 오늘 이거 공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는 상대가 무리하게 뒀으니까 응징을 할 때 이렇게 뒷수를 메우는 거죠. 뒷공배를 다 메워서 백을 압박하는 겁니다. 이거 많이 쓰는 수법 중에 하나인데 과연 이 수법이 지금도 좋은지 그걸 한번 봐야 되는 거죠. 경우에 따라 다 다른 거니까요. 이때 백이 이렇게 늘고 싸우면 어떻게 할 거냐, 요걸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되면 입구자 가면 요들 잡은 것 같지 않습니까? 살기 좀 힘들 것 같잖아요. 안에서 사는 모양이 안 나오니까. 그런데 이때 이렇게 치중 한 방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원래 사실 백이 약간 무리하게 둔 거 맞는데요. 흑도 이렇게 되면 응징에 성공했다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일단 다른 데 두면은 흑이 공배가 채워집니다. 예를 들어 이런 데 뒀다가는 이렇게 젖혀갖고 오히려 이게 좋은 모양이 안 나와요. 여기다 두면 하다못해 여기 있기만 해도 나가면 여기 치받고 이렇게 두면은 백은 다 연결되면 흑만 양곤마로 몰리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둘 수가 없고요. 여기서 그렇다고 이제 여기를 이으면 이건 진짜 뭐 흑이 죽었겠죠? 예, 이건 너무 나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최소는 그냥 꽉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둬야 되냐? 요렇게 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여기서 이렇게 빠진다든가 또는 이렇게 빠진 게 제일 좋겠죠. 그러면 다섯 수, 다섯 수, 여섯 수. 그 흑이 잡는다. 요렇게 생각하면 그나마 좀 나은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입구자로 두면은 여기 한 칸 폴짝 뛰는 수가 있죠. 한 칸 폴짝 뛰면 나와서 끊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될 때 이게 축이에요. 쭉 여기까지 몰고 나와서 축입니다. 이게 죽으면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안 된다. 그러면 위로 메워야 되는데 이때 흑이 이렇게 잘못 두면 자꾸 수가 줄어요. 메워져 오면서. 그래서 또 요때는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게 최선이고요. 여기서도 백도 붙이는 게 최선입니다. 여기를 두면 이어주면 이렇게 둬서 참 좋은데 이어주질 않고 지금은 여기를 두겠죠. 그러면 끊는 건 잡히고 또 아, 이런 맥점 있지 않나요? 하는데 맥점은 있어요. 이렇게 두고 이게 뛰어나가면 못 잡잖아요. 이 흑을 봉쇄가 안 된다 생각을 하면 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흑은 좀 급하면 언제든지 단수 쳐서 여기까지 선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백의 이 작전은 실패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면 이쪽 이 한 점에 좀 숨을 불어넣기 위해서 그냥 붙이는 수가 최선이고요. 이때 가만히 빠집니다. 이때 위를 찝으면 밑으로 빠집니다. 막으면 젖히면 여기 삶의 급소를 놔서 흑대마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서 다르게 두면 잘못하다가는 흑이 잡혀요. 예를 들어서 그냥 수를 메우러 온다. 그러면 여기를 두고 이렇게 하면 잡을 수는 있긴 있는데 이거 빵 따냄을 이렇게 주고 잡는 거는 흑이 망했겠죠. 이거 빵 따냄도 커서 요거는 흑이 좀 많이 손해입니다. 이건 손해고요. 이 장면에서 그냥 밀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막으면 끊고 패를 하는 거예요. 단수 치면 따고 패감이 없죠. 초반에 패가 없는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패를 따내면 엄청난 이득입니다. 패감을 어디에 써도 안 받고 따내면 요 두 점까지 잡았기 때문에 이쪽이 어디 패를 당하는 것보다 여기 귀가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백도 이렇게 둘 수는 없고요. 위로 찝는 거는 수를 메우기 위함인데 수상전을 이기려면 결국 패싸움밖에 안 되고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넘는 게 정수입니다. 이렇게 넘으면 다음에 여기 붙여서 요건 수상전에서 흑이 이겼어요. 다음에 막아도 이렇게 들어가면 하나 둘 세 수고 백은 이렇게 네 번을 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 수 대 네 수니까 흑이 요독을 잡았죠. 당연히 이제 백은 이거 안 하고 다른 데부터 둘 겁니다. 어디다 둬도 흑이 잡을 수 있으니까 백은 한 수 차이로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백은 뭐 이렇게 귀를 지킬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이런 식으로 흑세력을 견제할 수도 있는데 흑이 약간 좋다고는 하지만 뭐 0.2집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그냥 5대5라고 보시면 돼요. 즉 흑이 백의 그 무리수로 끄는 거를 응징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잡았긴 하지만 잡았다고 이게 응징이 된 게 아니에요. 요거는 외곽 세력이 백이 꽤 좋기 때문에 이거 한 점 단수 쳐서 이거 따내는 것까지 다 선수거든요. 그래서 외곽 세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거의 호각이 된다. 물론 이에 앞서서 백이 이렇게 그냥 솔직하게 두고 지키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뭐 백이 못 둘 건 없지만 금방 본 것보다는 백이 오히려 더 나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런 게 선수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많이 잡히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요걸 하나 끊어놔도 이쪽을 막는 건 단수 치고 요거 하나 득보고 이것도 선수잖아요. 나중에 여기 받을 때. 그런 다음에 여기를 움직여 살아나가면 양쪽 다 수습이 되고 요거는 아주 흑이 많이 좋다고 할 수는 없어도 흑이 약간은 좋습니다. 또 뭐 끄는 걸 이렇게 받으면 이건 더 나쁘겠죠. 여기 붙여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건 더 나쁩니다. 백이. 이건 흑이 좀 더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걸 감안했을 때 백은 이 안쪽 젖힘보다 이 늘고 두는 게 좋아서 이렇게 두면 흑이 요걸 잡을 수는 있으나 금방 본 것처럼 외곽 백의 세력을 허용해서 크게 유리한 건 없다. 거의 5대5다. 그러니까 응징이 좀 잘못됐죠. 이런 모양에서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모양이 이 날일자입니다. 이 날일자를 두면은 흑은 더 곤란해져요. 이렇게 받으면 위로 치받고 이렇게 급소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백은 이렇게 뒤로 후퇴를 해서 흑 모양의 약점을 남겨놔요. 어차피 귀의 백은 살기만 하면 양쪽으로 끊겨져 있는 흑을 공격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요 수순도 사실 이거 말고 여기를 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수순 바꿔도 똑같아요. 요걸 두고 받을 때 여기 한 칸 뛰는 거나 똑같습니다. 어떤 쪽을 둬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고 그런 다음부터 이제 흑이 양쪽을 수습하면 바쁩니다. 물론 수습 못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다 두고 인공지능은 여기다 두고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급한 대로 다 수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 칸 뛰면 입구자 나오고 이렇게 두는 건데, 다음에 이렇게 둬도 이걸 받아준다고 생각을 하면 어느 쪽이든 어쨌든 수습은 돼도 공격은 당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흑이 0. 몇 집이라도 좋았던 거와는 반대로 흑이 0.1집 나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애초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흑이 이 단수를 쳐서 있게 하고 이렇게 둔 거는 백의 뒷공배를 다 메워서 괴롭히겠다 라고 한 건데, 뒷공배는 백만 메워진 게 아니에요. 흑도 다 메워졌기 때문에 흑이 더 어떻게 보면 좋은 싸움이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뒷공배를 메우고 싸우는 건 좋지 않다. 그나마 흑이 요것보단 조금 좋은 진행이 이쪽은 느는 거. 이쪽 공배는 안 메우고 여기 메웠지만 여기를 늘고요. 그때도 빠지면 지금은 한 칸 뜁니다. 요거는 안 두면 이쪽 아까처럼 두면은 단수 치면 축으로 잡히니까 이게 늘어야 됩니다. 지금은 아까처럼 여기 백이 손 빼고 하변에 둘 틈이 없어요. 그러면 한 칸 뛰고 받을 때 이렇게 또 한 칸 뛰면 백도 여긴 둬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살아요. 요거 살고 나면 흑이 하변은 살았으니까 백은 이제 좌변도 살아야죠. 여기다 두고 밀고 들어올 때 요거 하나 선수합니다. 그럼 이거 선수하고요. 백도 대박형 형태로 살았어요. 대박형 형태로 살았다는 건 완벽하지는 않고 수가 있지만 단단하게 살았다. 그러면 다음에 여기 두고 이렇게 둬서 수습이 되는 건데, 사실 요 대박형 형태로 살았던 거는 자체로도 조금 패맛 같은 게 있죠. 나중에 흑이 여기 치중하면. 그런데 당장 치중하자니 이 양쪽에 있는 흑돌들이 조금 덜 살았잖아요. 여기 빠져 있으면 이 삶에도 영향이 있고, 또 이 흑대만 너무 약해 보이니까 일단 하나 입구자로 나오는 게 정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거는 흑이 그래도 조금 나아요. 왜냐면 여기 또 나중에 끊는 수도 있고 요쪽도 조금 붙인다든가 뭐 이렇게 좀 약점이 있고, 그래서 또 여기 다 살고 나면 요 대박형 형태도 아직 덜 살았고, 그래서 요거는 흑이 조금 더 좋긴 한데 그래봐야 0.3집 좋아요. 0.3집 좋은 거는 사람 바둑으로 이것도 5대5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흑이 좀 별로 득본 게 없는 느낌인 거죠. 왜 그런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분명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서 끊는 거는 굉장한 속수예요. 이 속수를 응징한다고 자충을 메우게 한 게 앞에 이제 작전이었는데, 자충을 메운 게 지금 이 장면에서는 흑의 자충이 메워졌다라고 생각해야지 백의 자충을 메웠다라고 생각하는 게 오산이라는 뜻입니다. 지금은 흑은 여기를 그냥 느는 게 최선이에요. 단수 안 치고. 그래야 백도 약점이 있고, 요 한 점은 언제든 단수를 치면 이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끊어간 돌이 끊기면 양쪽이 연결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서둘러 단수 친 건 나중에 손을 뺄까 봐. 보통 그 선대가 손을 못 빼게 하기 위해서 자충을 만드는 거 단수를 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걸 미리 단수 치는 거는 흑이 손해입니다. 그래서 지금 할 필요가 없고 급할 때 하면 되는 거예요. 다음에 이제 백은 여기를 늘어야죠. 축이니까. 근데 입구자로 두고 요 단수를 쳤다면은 이건 빈삼각이 되는 수니까 더더군다나 요걸 안 하고, 경우에 따라 여기에 튼튼해지면 이쪽 단수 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걸 한 게 손해였다는 겁니다. 다음에 여기를 한 칸 뛰면 요거 찔러놓고 막아요. 그럼 요 백돌 살려면 여기를 둬야죠. 왜냐면 그냥 이으면 입구자 가는 순간 하는 모양이 안 나오니까. 그러면 중앙으로 나옵니다. 나올 때 여기 이제 하변 쪽도 나오면 곤란하니까 봉사를 하겠죠. 그럼 한 점 끊어 잡고요. 그리고 살 때 이렇게 두 칸 뜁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이 어떠냐? 이거는 흑이 두 집 반 정도 좋아요. 다음에 이제 백이 요 정도 지키는 거라고 하는데, 흑이 한 두 집 반 좋습니다. 일단 귀에 백집이 몇 집 없고 흑집이 더 많이 나죠. 그리고 여기 단수를 안 쳐줬기 때문에 여기 나와 끊는 수도 없어서 이 흑돌도 생각보다 별로 약하지 않다. 그리고 보면 이쪽도 거꾸로 백이 좀 엷은 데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즉 단수를 안 치고 그냥 늘어서 양쪽을 수습하는 게 최선의 응징 방법.
그래서 흑이 약간 좋다. 두 집 반이라 승률은 7대 3 정도, 흑의 승률 70% 정도라고 나오거든요. 그렇다면은 두 집 반 뭐 사람 바둑으로 5대 5도 아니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 좋은 것도 사실이니까 정확한 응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은 뭐가 잘못된 걸까요? 이런 데에서 입구자로 붙여서 끊는 수는 굉장한 속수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속수입니다. 이게 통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모양상으로 이런 모양을 보시면 날일자잖아요. 날일자는 무조건 건너붙이는 게 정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당연히 끊겠죠? 그러면 같이 끊고, 이때 만약에 요거 한 점 축으로 먹을 수 있다. 내가 축이 좋아. 그리고 백은 이 축머리가 나쁜데 건너붙이는 거는 좀 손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축으로 잡으시면 요 단수를 쳐요. 그럼 딸 겁니다. 그죠? 따겠죠. 그때 요렇게 넘으라고 예전에는 다 돼 있었죠. 지금 이 모양에서는 인공지능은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요렇게 넘는 거다. 아까 이렇게 넘었으면은 백이 고작 0.2집 줬습니다. 그냥 5대5죠. 물론 지금 여기다 두는 게 조금 더 좋다 그래봐야 0.5집 좋아요. 뭐 거기서 거기긴 한데 이 모양이 더 급소 자리에 놓여 있다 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리고 젖히고 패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그 패를 지면은 흑도 엄청 손해고, 흑은 손해인데 백은 단수를 쳐서 패싸움을 하다가 만약에 뭔가 이런 뭐 어디 좀 손해 패감을 써서 받았다. 따면 받아주면 되죠. 이게 뭐 안에서 수가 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패에 대한 부담을 가질 이유가 없다. 그래서 백은 이 모양에서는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서 연결하는 게 더 좋다. 요거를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요번에 꼭 배운 수가 있다 그러면 이 수. 이 수는 정말 저도 처음 봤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두지 않고 항상 늘어서 뒀었거든요. 반집 가깝게 0.3집이니까 반집은 조금 안 되지만 확실하게 더 좋다라는 거는 체감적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놓이고 보고 나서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흑이 축으로 안 잡고 이렇게 늘고 빠지는 수가 있어요. 빠져서 버티면 어떻게 둘 거냐? 이거는 무조건 늘어야 됩니다. 그러면 요 날일자로 오는데 요때 먼저 붙여서 응수를 보는 게 중요해요. 바깥으로 받아도 돼요, 흑은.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 지킬 때 하변에 붙여서 살잖아요. 그러면은 양쪽도 쫓기게 되는 거기 때문에 흑은 안쪽으로 젖히는 게 정수입니다. 이게 정수예요. 그러면 이때 싹 끼워요. 이쪽을 받는다든가 하면 있는 수도 있지만 이렇게 치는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받아주면 이어서 이거는 뭐 흑이 포도송이가 되고 한 점이 잡혔으니까 나쁘겠죠. 그러니까 이 바깥쪽 단수 치는 거 안 되고 이 안쪽 단수 치는 것도 이 단수를 치고 딸 때 이렇게 늘면 역시 흑은 빵 따내면 했지만 뭔가 이상한 <laughs> 곰마가 하나 생긴 거죠. 요 흑돌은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흑은 여기서 이렇게 느는 게 정수인데요. 역시 같이 따라 나갑니다. 끊을 수 없어요. 끊으면 여기 둬서 양쪽이 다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끊을 수 없고 이때 여기서 이렇게 밀고 들어와요. 그럼 하나 젖히면 받고 꽉 이으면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흑의 실리와 백의 세력으로 양분되는 건데 이게 이제 5대5예요. 이게 5대5입니다. 즉 흑은 건너붙여서 끊었을 때 아래로 빠지고 버텨서 실리와 세력으로 바꿔치기, 그런 식으로 바꿔치기 교환이 되면 바둑은 5대5가 된다. 엄밀히 말하면 백이 0.1집 좋은데 출발할 때 백이 덤 때문에 약간 좋기 때문에 0.1집 좋은 건 뭐 좋다고 할 수 없죠. 그래서 이게 5대5의 진행이다. 이렇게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상대방 백이 조금 욕심을 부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욕심이냐? 여기서 요 건너붙이기 전에 먼저 하나 들여다보고, 그럼 지금 이을 거 아니에요, 무조건. 그때 건너붙이는 거죠. 요때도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됐다. 이거는 요 교환이 엄청난 득이죠. 나중에 들여다봤으면 요거 여기 안 있고 쌍립으로 섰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어졌죠. 이렇게 되면 요 교환이 백이 활용을 한 거라서 이건 두 집 이상 좋아요. 아까 요거 0.5집 좋다 그랬잖아요. 이 교환 자체로 백이 한 집 반 정도 더 이득을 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많이 나쁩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빠져두면 되지 않을까? 요것도 거의 똑같다고 볼 때요. 여기 늘고 여기 날짜 두고 막았죠. 지금 똑같이 아까처럼 백이 이쪽으로 붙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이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귀를 붙였는데 지금 흑이 이런 데 어디를 둬봐야, 그러니까 이런 데 둬봐야 결국은 여기를 보강을 해야 돼요. 그죠? 이쪽으로 오면 뭐 하다못해 이렇게 찔러 놓고 뭐 끊는다든가 이렇게만 해도 흑이 잡힐 거 아니에요. 워낙 수가 몇 수 안 되니까. 그래서 흑은 요 장면에서 좀 발상의 전환을 해야 됩니다. 여기 껴붙이는 게 급소고요. 그러면 백도 같이 껴붙이고 한 점을 잡으면 단수 하나 치고 넘습니다. 그럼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데까지 백이 이쪽을 잡고 흑이 귀를 차지하고 교환이 되는데 다음에 흑의 최선의 곳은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블루 스팟이에요. 아니면 우변을 깨던가 뭐 귀에 붙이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디를 두던 백이 한 집 이상 좋다. 그러니까 이 교환으로 백이 이미 이득을 본 거예요. 한 집은 최소한 이득 봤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은 어떻게, 백이 들여다보고 이렇게 두면 당할 수밖에 없는 운명인 거냐? 아닙니다. 흑도 버티는 수가 있어요. 어떤 수냐?
자, 이 장면에서 들여다보고 건너붙인 거 아니에요. 요때는 뒤로 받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치받으면 이렇게 단수 치면 이거 똑같아져요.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으면 되지 않냐? 밀고 나가면 젖힐 수가 없죠. 껴붙이는 수도 있고 끊는 수도 있고 뭐 흑이 위험합니다. 뭐 끊기만 해도 뭐 어떻게 될 겁니까? 이 당장 단수 치면 나가면 단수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안 좋고요. 결국은 도로 따고 이렇게 되면 흑이 아까 나쁘다고 한 거랑 도로 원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를 치는 게 아니고 아래를 빠져요. 그리고 올라서겠죠. 이 자리 흑이 단수 안 쳤으니까. 그때 같이 나오고 꼬부리면 여기 날짜 두고, 그리고 한 칸 뛰면 요거 하나 밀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차렷합니다. 차렷은 흑이 살면서 백보로 이어가라는 걸 강요하는 수인데요. 입구자 놓고 결국은 연결해야 돼요. 그리고 요거 하나 더 놓고 요러기를 먼저 두라고 해요. 받아주면 이렇게 사는 거죠. 이렇게 받아주면 이렇게 사는 게 더 좋다. 그래서 백도 안 받고 여기를 튼튼하게 지켜놓고 넘겨주는 이런 진행인데, 여기까지의 진행은 다음에 이제 백이 이렇게 지켜서 거의 5대5, 거의 5대5입니다. 근데 백이 약간 나빠요. 백이 0.1집 정도 나빠요. 자, 즉 이 교환으로 약간 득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득본 게 없다. 이 활용이 아무 때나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이런 활용을 했을 때에는 이쪽에서 어떻게 받아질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 흑은 요걸 당하면 반대에서 다르게 변화를 좀 구해야 된다. 자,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전체적으로 상대가 무리하게 들어온 거에 대해서 꼭 내가 이쪽에 너무 강력하게 같이 반발하는 것보다는 늘어놓고 싸우는 게 더 좋다. 요거 하나 깨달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백은 상대가 날일자로 두면 일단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라는 격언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백이 어지간하면은 조금이라도 득보는 경우가 많아요. 자, 오늘 요 끊는 방법, 여기 속수는 어떤 게 속수고 속수는 어떻게 응징하고 또 백은 어떻게 끊는 게 올바른 수인가, 이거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